야 강세란. 유부남이랑 노란한 주제에 나보고 결혼을 하자고? 어디서 되지도 않는 게 들러붙어서 짜증나게 하네. 난 다정씨랑 결혼할 거야. 너 같은 여자 필요 없어. 왕지훈이 강세란을 차버리고 다정이한테 프로포즈를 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전에 오늘도 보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세번째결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잔뜩 생기실 거예요. 이번 예고편을 보면 왕요한이 보배정 지배인을 그만두고 드림식품 본부장으로 소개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새로 오신 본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왕요한이라고 합니다. 왕요한이 부임한 곳은 백상철이 있는 팀이었습니다. 백상철은 왕요한과 왕지훈의 신분을 모르고 있었잖아요. 왕요한이 본부장으로 들어오면서 왕지훈이 왕제국의 아들이고 왕요한이 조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백상철은 지금까지 왕지훈한테 계속해서 짜증을 냈었잖아요. 왕요한도 다정이랑 불륜을 저질렀다고 의심하면서 안 좋은 감정을 가리지 않고 표출해왔는데요. 그런데 그런 두 사람이 왕제국의 아들과 조카라고 하니 지금까지 저질렀던 일이 후회가 되는 모양입니다. 굳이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백상철은 이미 망한 거나 다름없었죠. 이번에 윤보배가 직접 찾아와서 백상철과 강세란의 불륜을 확인했습니다. 선물까지 들고 오는 바람에 한마리와 백상철은 윤보배가 호의를 가지고 찾아왔다고 착각을 하고 말았는데요. 강세란이 백상철을 유부남인 걸 알면서도 유혹했다는 거랑 송이를 자기가 키우겠다고 이혼까지 시켰다는 사실을 전부 여과없이 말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정도 증언까지 나오니 윤보배도 강세란이 상간녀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강세란을 호출한 윤보배는 아주 강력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앉을 거 없다. 이대로 짐 싸서 나가. 나가서 네 멋대로 유부남을 만나든 뭐라든 살아. 강세란은 지금까지 거짓말을 한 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보배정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다정이한테 자기가 부사장 자리를 양보해줬다는 말을 하는 걸 보면 정말 정신이 제대로 박힌 여자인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콩고기를 쓴다고 해놓고 돼지고기를 사용하는 반칙을 하는 바람에 실격패를 당한 주제에 자기가 경합에서 양보를 했다는 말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다정이 재료를 다 시들어버린 시금치로 바꿔놓기까지 했잖아요. 그렇게 해놓고도 결과가 한 표 차이밖에 나지 않았던 걸 생각하면 강세란과 다정이의 요리 실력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강세란은 어디 가서 보배정 출신이라는 간판도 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결국 강세란이 매달릴 곳은 왕지훈 밖에 없었어요. 강세란은 왕지훈과 결혼만 하게 되면 자기도 보배정 못지않은 뒷배가 생길 거라 생각하고 왕지훈을 유혹하는 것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보배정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이 왕지훈의 귀에 들어가기 전에 왕지훈한테 확실하게 프로포즈를 받아낼 생각이었어요. 지훈씨, 제가 할머님한테 말씀드려 봤는데요. 드림식품이랑 보배정이 콜라보하는 문제는 그렇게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기업 간의 브랜드를 걸고 하는 사업인데 아무런 확신 없이 시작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왕지훈은 자기 특별팀을 만들어서 성과를 보이고 싶은 욕심에 강세란의 말이 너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확신이 필요하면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드릴게요. 보배정도 드림식품과 콜라보를 하는 게 보배정의 브랜드를 드높이는 것에 도움이 될 겁니다. 절대 피해가 되지는 않을 텐데요. 강세란은 왕요한의 반응을 보며 자기 작전이 제대로 먹혀들었다는 생각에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강세란은 이미 보배정에서 쫓겨난 입장이지만 왕요한을 잘만 이용하면 드림식품의 며느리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보배정에도 다시 복귀할 수 있을 거라는 계산이 섰던 건데요. 할머니가 원하는 확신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할머니는 드림식품과 보배정이 한 집안이 되는 것을 원하고 계세요. 한 집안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드림식품과 손잡으면 한 집안이 된 거나 다름없는 건데요. 아니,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지훈 씨와 제가 결혼해서 사돈지간이 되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세란은 결국 자기 목적을 이야기했고 그 말을 들은 왕지훈은 크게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강세란을 이용해서 윤보배에게 접근하려는 생각은 있었지만 강세란을 결혼 상대로 생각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이죠. 강세란을 여자로 생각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왕지훈은 아직 결혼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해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괜찮은 여자도 없었을 뿐더러 그냥 쉽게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는 게 적성에 맞기도 했었거든요.
결혼을 해서 가정에 구속되는 건 왕지훈의 성격에 전혀 맞지 않는 일이었죠. 하지만 강세란과의 결혼에 보배정과의 콜라보 여부가 걸려있는 상황이라 왕지훈은 바로 안 된다는 말을 하지는 못하고 말았는데요. 이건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네요. 왕제국 회장님하고 이야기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왕지훈은 강세란에게 대답을 미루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강세란은 왕지훈이 시간을 미루는 게 달갑지 않았는데요. 자칫하다가는 자기가 보배정에서 쫓겨났다는 사실이 왕지훈의 귀에 들어가게 될 거고, 그러면 결혼이고 뭐고 전부 망해버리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또다시 윤보배 핑계를 대면서 왕지훈을 마지막까지 재촉했습니다. 할머님이 올해는 못 기다린다고 하셨어요. 저한테도 혼처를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서 빨리 결정해달라고 전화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의논해보고 연락드리죠. 강세란은 왕지훈과 결혼 승낙만 받아내면 자기가 드림식품과 보배정의 콜라보를 주관하는 역할을 맡겠다고 할 참이었습니다. 그렇게 보배정으로 복귀해서 다시 자기 자리를 찾으려고 한 거였는데요. 하지만 상황은 강세란의 의도대로 흘러가지는 않았습니다. 왕지훈이 다른 여자한테 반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했던 거죠. 왕요한은 다정이를 모델로 세워 홍보 전략을 펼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민혜일에게 부탁해서 다정이한테 웨딩드레스를 맞췄던 것 같은데요. 웨딩드레스 입은 다정씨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렇게 아름다울지 누가 알았겠어. 너무 예쁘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다정이는 왕요한의 눈에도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다정이가 예뻐 보이는 게 왕요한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렇게 아름다운 신부가 있었네. 저 여자 누구야? 나 저 여자랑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예쁜 것 같은데? 촬영 현장에 온 왕지훈이 다정이한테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정이한테 첫눈에 반해버린 왕지훈은 보배정과 콜라보를 하는 것보다 결혼을 누구랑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보배정과 콜라보는 다른 방향으로 추진하면 될 일이지만 결혼은 다른 방향이 없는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강세란을 만나 확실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죄송합니다, 강세란 씨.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래서 강세란 씨와 결혼은 할 수 없겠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자라니 그게 누군데요? 보배정 부사장 정다정 씨입니다. 다정이의 이름을 여기서 들을 줄 몰랐던 강세란은 분노로 눈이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다정이가 자기 인생을 방해한다는 생각에 완전히 꼭지가 돌아버렸는데요. 하지만 다정이가 강세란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강세란이 거짓말로 주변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거였잖아요. 강세란의 거짓말이 하나도 통하지 않아서 악녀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가를 똑똑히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